안녕하세요, 호야도미입니다. 아, 제가 오늘부터 이제 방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 이제 제가 뭐 영리 목적보다는 이제 그 초보분들 포커스를 맞춰서 뭐 저 또한 그 입문자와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게 뭐 낚시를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품 소개라든지 그리고 장비 소개, 그리고 가성비가 뛰어난 장비 이야기들, 좀 더 나아가서 시간이 지나면 그 이제 현장에서 어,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다뤄보려고 합니다. 방송이란 걸 해보질 않아 가지고 많이 어색한데요. 뭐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소품들을 이제 소개하기가 좀 더 쉽기 때문에 이제 한번 접해 보려고 해요. 음, 그리고 저 제가 낚시방을 운영을 하는데요. 뭐 규모는 그다지 크진 않지만 이제 조그마한 낚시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렇다 보니까는 뭐 제가 이쪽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들을 어 우리 초보분들이 이중 투자하지 않게 이제 그런 내용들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하게 된 게 이제 어 이 년하고 거의 삼 년이 다 되어 가요. 낚시점을 운영하는 건 이 년 됐지만 그 전에 이제 일을 좀 배우고 했던 것까지 포함하면 이제 이런 업으로 들어온 게 한 삼 년이 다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물론 뭐 우리 그 가게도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고요. 어, 울산에서 어, 공항 가는 방향에 아주 조그맣게 낚시방을 운영하고 있어요. 뭐 갯바위 낚시, 그리고 음, 또 방파제에서 할 수 있는 낚시, 어, 찌낚시부터 해서 루어 낚시. 루어 장비는 많이 있진 않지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고 있는 상태고요. 음, 뭐 찌낚시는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구비가 다 돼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저 제가 일본 쪽에 물건들이 좀 관심이 많아서 요즘은 대주시면 찌라든지 소품들도 어, 일본에서 직접 수입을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음, 뭐 장비들은 뭐 다이와라든지 시마노 이런 쪽에 이제 특약점을 맺고 있기 때문에 뭐 본사에 물건만 있다면 어느 정도 그 예약을 다 받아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내용들은 이제 울산권에는 울산, 경주, 뭐 포항까지, 제가 이제 제 샵이 음, 이쪽 그 정자권에 울산 정자라는 곳에 위치하고 그 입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 밑에 서생이라든지 음, 용연, 온산 이런 쪽은 설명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쪽으로는 잘 저도 안 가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제 소개드릴 곳들은 이제 포인트, 특히 포인트 장비 말고 포인트들은 이제 그 주전, 정자, 그 경주권, 그리고 포항까지. 그러니까 포항 그 북쪽으로 말고 남쪽으로 좀 밑으로까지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빠른 전달력이 있어요. 이제 손님들이 출조를 나가셔서 조항이 나오면 그 바로 다음 날에 그런 내용들을 다루기 때문에 아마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, 그리고 밑밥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, 어, 그리고 초보분들이 특히 어떤 구멍찌를, 어떤 뭐 막대찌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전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특히 그 뱅에돔 낚시 같은 경우는 어, 울산, 경주, 포항 쪽이 뭐 대세 아닌 대세를 이루기 때문에 어, 좀 상당히 이로운 점이 있을 거예요. 약 한 사월 말부터 시작되니까. 그리고 최근에 호래기가 핫해요. 근데 잠시 지금 소강 상태이긴 하는데 뭐 많이 잡는 분들은 백 마리에서 뭐 한 이백 마리까지 잡으시고, 좀 이렇게 평균이 한 서른 마리에서 육십 마리였어요. 뭐 한 불과 십 일 전까지만 해도. 어, 아마 다음 주에는 그런 호래기에 대한 포인트와 그리고 장비, 그 소, 그 소품들, 그 채비들 간단하게 제가 내용을 다룰 예정이에요. 뭐 포인트도 이제 너무 많기 때문에 특히 뭐 간포권이 좀 유행을 했긴 했는데 사실 그 외에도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어요. 드실 만큼은 잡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은데 원카 포커스가 지금 간포 쪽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저조차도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어요. 왜냐면 울산에서 간포까지 약 삼십 분을 가야 되는데 그걸 소개드리기가 참 난감하더라고요. 아무튼 뭐 다른 쪽으로 흘렀는데 그런 내용들을 다룰 거예요. 이제 뭐 무늬 오징어도 마찬가지. 요즘 뭐 볼락도 상당히 조황이 좋기 때문에 나아가서 볼락도 이야기를 좀 나누고, 그리고 감성돔이 좀 주춤하긴 하지만 감성돔 이야기도 뭐 참돔 이야기도 뭐 계속 이어서 갈 겁니다. 뭐 댓글이라든지 이메일로 뭐 소품 어떤 거 소개해 주세요, 뭐 어떤 내용 해주세요, 뭐 채비하는 방법 모습도 보여주세요 라는 그 내용들을 담아 주시면 제가 참고하고 다음날 바로 어, 진행을 해보도록 노력을 할게요. 어, 왜냐면 이제 매장 안에 모든 소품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바로 전달을 할 수 있어요. 뭐 제가 쓰는 소품도 많기 때문에 음, 그런 이로운 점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뭐 장비 소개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어, 이야기를 다룰 거예요. 그리고 뭐 저도 초보인지라 뭐 입문자까지는 아니지만 사실 초보 정도 돼요. 뭐 낚시를 제가 얼마나 잘하겠어요. 음. 이제 그런 모든 포커스를 이제 초보분들, 입문자분들의 눈에 맞춰서 방송을 할 거예요. 뭐 전문적으로 무슨 낚시 소품의 역사, 뭐, 뭐 그런 내용들 있잖아요. 전문적인 내용들, 뭐 이런 거는 안 할 거예요. 사실 뭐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, 그걸 해봐야 우리 초보분들이라든지 저 같은 입문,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그런 내용들을 좀 알기가 힘들 거예요. 저조차도 쉽지가 않은데 현재가 중요한 거니까 현재에 대한 그런 낚시 소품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뭐 내일부터는 호리기에 대한 낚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어설프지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고요. 선풀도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